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다나 이백 문제 박용덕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백이십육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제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. 협회가 공제사업을 하고자 할 때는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됩니다. 이 번 협회의 공제사업은 비영리사업으로서 회원 상호간의 부조를 목적으로 합니다. 비영리사업입니다. 삼 번 협회는 결산서인 요약대차대조표, 손익계산서 및 감사보고서 등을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에 공시하고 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게시해야 됩니다. 삼 개월 이내입니다. 사 번 개업공개사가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대한 재산상 손해배상 책임은 공제사업 대상이 아니다 했는데 사 번이 틀렸네요. 공제사업 대상입니다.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우리 공인중개사법 제삼십 조 일 항이, 일 항에 있는데요. 손해배상 책임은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이 있거나, 두 번째, 고용인의 고의과실이 있거나, 또는 개업공개사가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하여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하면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. 재산상 손해만 배상합니다. 비재산상 손해는 공인중개사법상 배상 책임 없습니다. 그 손해라고 하면 손해 입은 전액을 다 배상해야 되는 것이지 보정설정 한도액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이 있다 하면 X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입니다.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인데요. 협회 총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 하면 X입니다. 예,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이고요. 지급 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 이상이죠. 지급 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이고요. 예, 책임준비금은 백분의 십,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백이십칠 번입니다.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틀린 것인데 일 번 거래가격 중 분양가격 및 선택품목은 거래 당사자 일방이 단독으로 변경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단독으로 하는 경우에는 계약서 사본 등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해야 되고요.
그 다음에 이 번 외국인 특례인데 외국인 등이 건축물의 신축, 증축, 개축, 재축한 경우 계약 이외의 원인으로 취득을 한 경우에는 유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우리 암기 프린터 이십칠 번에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삼 번 계약 체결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하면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. 사 번 해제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면 역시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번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이 아닌 비규제지역의 경우에는 육억 초과하는 주택의 경우에 주택취득자금조달 및 입주계획서를 제출해야 된다. 육억 초과. 육억 초과가 X네요. 육억 이상입니다. 이상. 육억 초과가 X가 되겠습니다. 육억 이상입니다. 우리 암기 프린터 십삼 번에 동그라미 이 번 뒤에 있는데요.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되고요. 비규제지역은 육억 이상이고요. 그 다음에 법인의 경우 지역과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입주계획을 신고해야 되고요. 다만 증빙자료 제출은 법인이든 개인이든 투기과열지구만 금액과 상관없이 증빙자료, 자금조달 계획에 관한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. 증빙자료는 법인이라도 투기과열지구만 제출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백이십팔 번입니다. 공인중개사법하고 매수신청대리인 등록 규칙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. 자, 등록 취소할 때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청문을 실시합니다. 공인중개사법은 취소 세 개 청문하죠. 자격 취소, 등록 취소, 지정 취소를 청문합니다. 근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는 취소라도 청문을 하는 게 아니라 십 일 이상 기간을 정하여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해야 됩니다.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해야 된다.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는. 자, 그 다음에 업무정지 처분을 받으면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출입문에 표시할 의무가 없지만 매수 신청 대리 업무정지 당하면 출입문에 업무정지 당했다고 표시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실무교육은 어, 실시하는 기관이 공인중개사법은 원래 실무교육을 시도지사가 실시해야 되는데 대학 전문대, 협회, 공기업 또는 준정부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대학, 전문대, 협회만 지정 승인을 요청할 수 있고 공기업 또는 준정부기관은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 지정 승인을 요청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삼 번 틀린 것.
공기업 준정부기관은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지정승인을 요청할 수 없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인데요. 보수영수증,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중개보수영수증을 교부할 의무도 없고 보존할 의무도 없습니다. 그러나 매수신청대리 보수영수증은 교부는 해야 됩니다. 법정서식이 있습니다. 물론 보존할 의무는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증설정 시기가 공인중개사법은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, 근데 매수신청대리는 미리 가입한 후 매수신청대리인 등록 신청할 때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제출해야 되죠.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육 번에 일 번하고 삼 번을 비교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런 비교하는 게 중요하죠. 지금은 모든 과목을 비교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. 거래정보사업자입니다. 옳은 것인데 일 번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받으려는 자는 지정받기 전에 운영규정을 정하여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. 지정받기 전에 X네요. 지정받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가입 인원입니다. 가입 인원 오 빼기 이는 삼이라고 했습니다. 오백 명 이상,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입니다. 오 빼기 이는 삼입니다. 그래서 틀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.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받으려는 자는 정보망 가입자가 이용하는 데 지장이 없는 정도로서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용량 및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를 확보해야 된다. 맞습니다. 컴퓨터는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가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. 회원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죠. 회원으로 가입하려는 개업공개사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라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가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지정 취소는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. 우리 암기 프린트 팔 번 부운정 일 해 다섯 개 해당되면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운영규정 위반, 그 다음에 정보 거짓 공개한 경우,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, 해산, 사망의 경우 지정을 취소해야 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지정 취소, 자격정지, 업무정지는 할 수 있다. 자격 취소는 요건에 해당되면 반드시 하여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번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개업공인중개사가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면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된다는 것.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오 번에 동그라미 육 번, 칠 번에 있으니까 반드시 비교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
자, 다음은 백삼십 번 문제입니다. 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. 유효기간 사 개월로 약정했네요. 일 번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원칙 삼 개월이고 예외 당사자 약정으로 정할 수 있죠. 그래서 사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고 이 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입니다. 거래계약서 오 년 보존이고요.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 모두 오 년 보존입니다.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, 매수신청대리 사건카드, 매수신청대리 행정처분대장 오 년 보존입니다. 그래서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는 오 년 보존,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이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을이 일간신문에 정보를 공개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갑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. 네, 그렇습니다. 문서로 해야 됩니다. 통지 방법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다. X로 출제됐습니다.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. 개업공개사가 정보를 공개했다면 의뢰인에게 지체 없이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전속중개계약 체결하면 정보공개는 칠 일 이내에 공개하면 됩니다. 칠 일 이내에. 시월 십일 날 했기 때문에 시월 십칠일까지 공개해야 되죠. 그래서 십 일 이내에 공개했기 때문에 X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. 을개업공개사는 갑 의뢰인에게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. 그 방법에 제한이 없다. X입니다. 구두로 하면 안 됩니다. 문서로 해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